자, 이번에 아이오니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제드가 시작이네. 제드 맷집이 일단 너무 낮아서 쉽지 않고, 일단 공격하면은 선제 공격이 있긴 해. 먼저 타격. 공격력이 지금 3이라 좀 높진 않아요. 대신 살아있는 그림자 하나를 같이 생성해서 공격력 3짜리, 체력 2짜리를 소환해. 하루살이. 요거는 뭐 턴이 끝나면은 사망하는. 요거랑 합치면은 뭐 나쁘지 않아. 근데 따로따로 제드가 죽을 확률이 꽤 높죠. 주문 한 대 맞고 죽을 확률이 너무 높네. 쉔 엄청 좋지. 보호막 자체가 엄청 좋은데, 지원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캐릭에 보호막을 부여. 엄청 좋지. 방어력도 6에다가 또 아군이 4번 보호막 얻으면 소환된 상태에서 레벨하고 03 방칠, 보호막을 부여하는데 03까지 추가하는데, 쉔 변신시키면 뭐 져야 되겠네. <laughs> 쉔 변신시키고 보호막 계속 받는 상황 나오면 그냥 져야겠는데, 그냥 답이 없어 보이지 않아? 렙업 시키면 안 되겠네. 야스오 컨셉 덱이죠. 야스오 선제 공격이 있고, 일단 6 이상을 기절 또는 귀환시켜야 되고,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기절 또는 귀환시키면 해당 적을 타격한대. 공격력 5짜리로 계속 팬대. <laughs> 렙업만 하고 기절 귀환 카드가 계속 있다? 뭐 하루 종일 프리 딜 하겠는데? 기절 귀환시키면은 그 적에게 피해 2. 근데 귀환시키면은 피해 2, 피해를 입은 상태로 귀환되는 건가? 그러니까 체력이 4짜리면 2가 되는 건가? 그것까진 모르겠어요. 써보진 않아서. 가끔 적이 쓰는 건 보긴 했는데 맷집이 3이라 <laughs> 주문 한 방에 대부분 살기 힘들어. 카르마 라운드 종료 시 손에 무작위 주문 하나를 생성. 엄청 좋죠? 레벨 하려면 각성. 마나가 10이 돼야 되는데 각성하면은 주문 카드를 내면 같은 대상에게 해당 주문 한 번 더. 와, 설명만 보면 거의 최강 아닌가 이거? 대신에 이제 <laughs> 마나십 각성. 후반 캐릭이네. 후반이 됐고 주문이 많다.
엄청 좋겠지? 그 상황까지 간다면? 쉽진 않을 거야. 대신에 포착 불가 효과를 일시부여. 포착 불가 같은 경우는 이제 포착 불가끼리만 방어가 가능. 그래서 프리 딜 nexus free deal 할 때 좋은데 공격력 높은 애한테 쓰고 넥서스 마무리 이런 거 가능하겠네. 1코밖에 안 하는데? 이건 뭐 엄청나겠는데? 상황 따라? 공격력 10짜리한테 포착 불가 걸고 넥서스 한 방 때려서 마무리 이런 거 가능하지? 1밖에 안 하니까. 아군 하나가 보호막을 얻으면 공격력 2를 얻습니다. 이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거겠죠? 공격력이? 1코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 쉔하고 같이 어떻게 해보면 꽤 쓸만할 듯? 체력 물약. 아무 것이나 선택해 체력으로 3회복. 힐링 물약인데 야수 같은 거 <laughs> 살리려고 쓰나? 쉔하고? 손에 든 아군 하나에게 11 부여. 그냥 무난한데? 들고 있어야 된다는 점이 있네. 손에 들고 있. 야수 같은 거에 써주면 뭐 괜찮겠네. 쉔하고 쓸만할 듯? 예. 나버리 척 부명. 소환시 회장 라운드에 공격력 2 포착 불가. 한 턴 동안 공격력 3일. 그다음 포착 불가. 1코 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포착 불가가 쉽지 몇 개 없거든요. 많진 않아 종류가. 포로는 뭐 그냥 선제 공격 있네? <laughs> 공격력 1짜리 선제 공격? 아군을 귀환시킨다. 적용된 효과를 모두 제거하고 손을 돌려보낸다. 아군이라서 글쎄, 그러니까 쉔하고 야스오가 개피다. 피가 1 막 이렇다. 뭐 살린다? 뭐 이런 거? 그런 거 아니면 모르겠다. 돌진. 2라운드 아군 하나에게 공격력 1 및 선제 효과. 선제 공격. 괜찮네. 1코인데 뭐 괜찮네. 그림자 악령. 아, 1코인데 공격력 4, 방삼, 하루살이. <laughs> 하루살이니까 진짜 능력치 확실하네. 1코인데. 좋네. <laughs> 확실해. 그냥 확실하다. 데려나온 제자. 아군 하나를 소환하면 라운드에 1, 1, 1씩 획득. 한 턴만? 한 턴만 뭐 이건 뭐 별로. 검술사 선제 공격 있고 유인 하나를 기절 또는 귀환시키면 공격력이 계속 얻는 거잖아요. 계속 살릴 수만 있다면은 공격력이 계속 못 늘어나겠죠. 살릴 수만 있다면. 선제 공격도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을 듯. 필수 카드 거의? 야스오랑 쓰려면 필수네. 아군을 뒷줄에 소환하면 2라운드에 공격력 1, 일시획득. 포착 불가가 있고 별로.
파스꾼. 손에 카드 가장 비용이 높은 유닛의 비용을 1감소. 타격 심하다. 근데 타격하기에 좀 부담스러운 체력일 힘들 듯. 한 번 타격한다 생각하면 되겠네 거의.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 봄의 전령. 2라운드 유닛으로부터 지원을 받는 아군 하나에게 체력 흡수. 체력 흡수가 이렇게 뭐 나중에 뭐 넥서스 피 얼마 남지 않았을 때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초중반에 그렇게 2코밖에 안 되는데 글쎄. 무한한 통찰. 손에 무작위 주문 하나를 생성합니다. 마나가 10이 되면은 주문을 2개 생성한다. 카르마랑 같이 쓸 수 있겠네. 카르마덱? 카르마덱 할 땐 뭐 필수겠네. 소환시 해당 라운드에 다른 아군에게 공격력 1을 일시 부여. 한 턴만 부여. 기습적으로 공격력 1 필요할 때 나쁘진 않을 듯? 2코밖에 안 하니까 뭐 활용하기 좋을 듯. 기수호자. 손에 든 아군 하나에게 보호막을 부여. 보호막 부여에다가 카드를 한 장 뽑는다. 엄청 좋네. 개사기 아니야 이거? <laughs> 미쳤는데 이거? 미친 카드인데 이거? 미친 카드 그냥? 나버리 음모자. 포착 불가고 사용하려면 아군 하나를 귀환시켜야 된다? 아군 하나를 귀환시키면 쓸 수 있다는 건가? 그전엔 낼 수가 없나봐? 써보질 않아가지고. 너무 이상한 조건부라 그냥 안 쓰는 게 나을 듯. 능력치가 좋은 것도 아니고. 소환시 이 유닛과 능력치가 동일한 나버리 단정 하나를 소환한다. 1, 2, 1, 2 두 개. 이건 괜찮겠네. 이건 쓸만하겠네. 2코밖에 안 하는데. 침묵의 그림자 감시자. 넥서스를 때리면 이 유닛의 복사본? 하루살이네. 포착 불가. 아, 포착 불가구나. 그러니까 매 턴마다 계속 넥서스 때리면은 계속 복사본 생기겠네. 괜찮은데 이거? 계속 <laughs> 프리 딜 가능하다면은 좋아 보이는데 이거? 좋아 보여? 죽음의 표시? 아군 하나가 지닌 하루살이 상태를 제거해 적 하나에게 부여. 그러니까 적에 트린다미어가 있다. <laughs> 트린다미어가 압도적이야. 10, 10짜리 트린다미어가 있다. 우리 편 하루살이 이상한 거 하나 소환해가지고 적한테 부여시켜가지고 트린다미어 삭제시킬 수 있겠네? 와, 엄청 좋은데 이거? 하루살이 덱 쓰면은 3장 필수네. 그냥 필수네. 엄청 좋네. 엄청 좋아.
하루살이 대기라면 최강의 카드네. 신속 거기다 우리 건 살잖아. 우리 것도 좋은 하루살이 지킬 수가 있어. 거부. 신속 또는 집중이나 주문. 미친 스킬이지. 이것도 뭐 거부. 원탑이지, 원탑 스킬. 12코짜리 그 주문도 요걸로 취소시킬 수 있어. 미친 카드. 3장 이거 뭐 아이오니아 하면은 요거 3장은 그냥 들고 가야지. 말도 안 되는 카드니까. 3코밖에 안 하는데 12코를 막을 수 있고 막 7코짜리 뭐 9코짜리 막 강력한 주문들 다 막을 수가 있어. 아이오니아 필수 카드. 에메랄드 선각자. 마나 10만 채울 수 있다면 66이 되겠네. 존버용 카드인데 3코. 존버용이니까 뭐 버틸 수만 있다면야. 손에 있는 아군 모두에게 1렐 부여. 주문이 없고 캐리 카드가 많아야 되고 손에 들고 있는 것만 적용. 근데 장로는 거의 버리는 수준이잖아. 1렐 3. 글쎄 잘 모르겠다 저거는. 강을 만든 자 주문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타격 심하다. 피가 1이라 여러 번 때리기 힘들겠지만 2회 이상 <laughs> 넥서스 때릴 수 있으면 뭐 주문 카드 계속 뽑아내겠지. 주문에 뒤지지만 않으면 뭐 한 장씩은 뽑겠지. 주문에 죽으면 뭐 날아가는 거지만. 와, 05나 채2나 아니면 02 채5를 가집니다. 3코밖에 안 하는데? 07에 맷집 4. 엄청 좋네? 와, 이거 3코밖에 안 해 이게? 와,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림자 암살자. 소환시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드로우 카드인데 포착 불가에다가 3코에 엄청 좋죠? 드로우 카드가 귀한데 유닛에다가 포착 불가까지. 당연히 뭐 만들어야겠지. 그림자술. 아군 하나를 귀환시키고 살아있는 그림자 하나를 소환. 하루살이 03 채2. 우리 편 뒤지기 전에 살리고 뭐 요거 우리 편 살리는 용이지 뭐. 아니면 뭐 연기로 쓴다든가. 소환시 다른 모든 아군을 귀환시킨다. 모든 아군을 귀환시킨다고? 적군이 아니고? 적군 아니야? 아군이야? 3코니까 아군이겠지? <laughs> 우리 편 아군을 귀환시킨다. 전부 다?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건. <laughs> 글쎄 모르겠다 저건. 파종된 씨앗. 손에 있는 아군 모두에게 02. 아, 들고 있는 거한테 전부 공격력 2부요? 글쎄.
손에 들고 있기 힘들거든. 많은 카드를. 공격하는 적 하나를 기절시킨다. 뭐 야스오 필수 카드? 양면의 규율. 아군 하나에게 03이나 방산부여, 일시부여. 상황에 따라 엄청 좋을 듯. 킹크오 생명의 검. 체력 없어. 이건 뭐 별로고. 포착 불가는 좋은데 사코 너무 비싸. 탈락. 킹크오 길잡이. 연대. 연대가 힘들어. 아이오니아만 써야 되는데 좀 힘들어 보여. 그래서 비용이 1 아군들 그냥 갖다 버리는 게 나을 듯. 의지의 결계. 2라운드에 아군 하나에게 보호막 및 체력 없어. 보호막은 좋네. 보호막만 해도 뭐 4코어 치고 괜찮을 듯? 보호막이니까. 윤회를 귀환시킨다. 우리 편도 되고 적군도 되고 꽤 좋죠. 보석박이 소대장. 손에는 아군 하나에게 33 부여. 근데 얘가 33밖에 안 하고 5코 너무 비싸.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유사리. 도전자 있고 포착불가 있고. 아, 너무 비싸. <laughs> 유닛 이렇게 다 구리냐 여기? 아이오니아는 주문 같은 게 좋고 유닛이 좀 너무 하급인데? 주문의 비용이 1 줄어든다. 즉발 주문이 비용, 즉발 주문만 각성하면은 비용이 2 줄어든다. 물론 이게 캐릭이긴 하지. 6코에다가 37. 갖다 버렸으면 좋겠다. 근데 여명의 황혼. 아군 하나 똑같은 복사분들은 하루살이 상태로 소환한다. 또 미쳤지. 미친 주문이지. 엄청 내가 센 게 나가 있는데 그걸 두 개로 소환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물론 한 턴밖에 살진 않겠지만. 그래서 유닛이 약한 거네. 아이오니아가 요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 주문 하나 때문에 아이오니아 캐릭들이 하급 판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 이 주문 때문에. 이 주문만 가지고 다른 거 <laughs> 그냥 조합하는 게 낫겠는데? 하루살이. 그림자 성각. 전투 중에 모든 추종자에게 하루살이 효과를 부여. 모든이네, 모든. 그러니까 챔피언 빼고가 다 추종자겠죠? 모든. 적도 이거 전부니까 저기 막 5마리 됐는데 그거 전부 하루살이? 가능도 하겠네, 그것도? 가능하겠네. 아군들을 서로 바꾸고 그들에게 보호막 일시부여.
보호막 두 명이겠죠, 그러면? 미친 카드네, 이것도. 주문 같은 게 꽤 좋아, 아이오니아. 서풍의 연자. 손에 든 카드 하나와 똑같은 복사본 생성. 아까 선택하는 거네. 복사본을 선택하는, 내가 들고 있는 것 중에 원하는 걸로 복사본을 생성. 엄청 좋은데? 이거는? 주문 플러스 캐리까지잖아. 44. 6호가 좀 비싸긴 하지만 복사본이 좀 큰데, 복사본이? 이거는 거의 원탑 카드인데, 이것도. 엄청 좋은 카드가 몇 개 껴있네, 아이오니아. 말도 안 되게 좋은 것들. 아무 것이나 선택해 체력을 7회복. 카드 한 장 드로우. 넥서스 피 회복하고 뭐 카드 한 장 뽑고 이런 거 가능은 하겠다. 후반용이니까 뭐 7코. 성공 포착 불가. 6, 5, 7. 그냥 무난한 듯? 스키바람 수리 7코에 4, 2. 사실 해당 라운드에 다른 아군에게, 아군 한 마리에게 2, 2를 부여한다. 아, 갖다 버렸으면 좋겠고. 바람을 쫓는 자 요네. 적두를 기절. 기절 두 마리. 뭐 야수 카드는 뭐 필수겠죠, 당연히. 저기 추종자 하나를 소환하면 하루살이 효과를 부여한다. 호호. 좋은 거 아니야? 엄청 좋은 거 아니야? 물론 8코가 <laughs> 좀 압박이다. 능력치도 좀 낮고 대신에 이 정도 급 됐는데 뭔가를 소환을 하면은 상대도 좋은 걸 거 아니야. 그거를 그냥 하루살이? 후반 되면 뭐 <laughs> 적세설 귀환시킨다. 9코긴 한데 뭐 이건 미친 카드지 뭐. 야스오랑 같이 해서 <laughs> 후반에 이걸 냈는데 적셋을 귀환시킨다. 후반인데 적셋이 그 약할까? 엄청 세겠죠. 말도 안 되는 카드네 이것도. 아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단계가 없고 안 좋은 카드와 아주 좋은 카드 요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네. 그것만 뽑았어도 충분할 듯? 다른 뭐 지역하고 조합해서 최강의 카드 몇 개만 뽑으면은 뭐 탑이지. 그것만 몇 개만.